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탄핵 무효를 혼자서 열심히 외치고 있는 빵시기TV 어, 노흥식 대표 사주를 풀어봅니다. 이 사주는 수기태왕 사주가 될 것입니다. 다행히 월지에 오월이라 굉장히 다행한 운이 되어 있죠. 항상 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운에서 하운이 와야 하고, 올해까지는 금수운이 흘러가기 때문에 여러가지 힘든 부분이 일어나지만, 다행히 내년 임인세운에서는 인호화국으로 이루어 좋은 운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다행한 일입니다. 화에 의존해야 하는 사주이기 때문에 수일주의 화는 이제 재가 되죠. 재는 돈, 여자, 음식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돈은 이제 여자한테 맡겨야 되는 어떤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유튜브 방송도 이제 전자통신도 이제 화, 화로 이제 그 하기 때문에 거기에 적성이 맞는 어떤 사주기도 합니다. 근데 재운이 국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업은 건물이고 계속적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발전시키는 것이 잘 맞는 것으로 봐집니다. 한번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자체가 이제 수일주에 첨다 이 보면은 신자진 수로 이루, 이루어졌죠. 적절한 어떤 이 오화가 있는데 이 오화 하나 갖고는 좀 힘든 어떤 부분이죠. 이 많은 수다 화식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하운이 와줘야 되는데, 올해 신축년 되면은 신축년은 또 뭐냐면은 이 해자축으로 전부 다 다 또 물로 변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화가 꺾여버리는 현상이 나오는데, 내년에 이제 임인세운이 오면은 이때는 인호화국으로 하고 인진목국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화가 굉장히 강한 사주가 되죠. 그러면은 이 물이라는 자체는 이제 화가 뜨거워져야 물이 이제 흐르지, 이 화가 없다면은 얼어있는 물이기 때문에 움직이질 못한다. 내년부터는 이제 운이 좋기 때문에 이제 마음껏 이렇게 어, 활동을 해도 좋은 성과가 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 묘, 진, 사, 오, 미 이렇게 이제 계속 하운으로 오기 때문에 한 육 년 동안은 계속 잘 흘러가고 가게 될 것입니다. 어, 여러 가지로 이제 너무 또 이 물이라는 자체는 성격이 급한 성격이니까 한 템포 늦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좀, 어, 생각을 좀 더 하면서 이제 행동보다는 이제 생각을 더 하는 그런 쪽으로 가면은 더 효과적이겠죠. 어, 굉장히 이제 내년부터 올해까지의 이제 고생은 끝나고 내년부터 이제 어, 운이 왔기 때문에 좀 한 삼 개월만 참으면은 이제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